여러 기업에서 디지털 전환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대부분 서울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부산에 거주 중인 저는 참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부산과 거제에서 진행된다는 점이 좋았고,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상공회의소 부산인력개발원에서 한화오션 디지털 Ocean DX Academy 과정을 수강 중인 손아림입니다. 건축학과 실내 건축 디자인을 전공하고 관련 직장에서 근무 중이었는데요. 산업 전반에서 디지털 전환에 대한 요구가 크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에 발맞추기 위해서는 필요한 역량을 갖춰야겠다고 생각하던 도중 이 과정을 알게 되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 기업에서 디지털 전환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대부분 서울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부산에 거주 중인 저는 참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부산과 거제에서 진행된다는 점이 좋았고 한화오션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라서 더욱 신뢰가 갔습니다. 단순한 DX 교육을 넘어 쓰리디 모델링과 선박 설계와 같은 실질적인 기술을 배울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으로 다가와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디엑스에 관한 내용뿐만 아니라 오션 산업 전반에 대해서 깊이 있는 교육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어서 기대 이상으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DX 기술과 오션 산업을 실질적으로 연결하는 다양한 사례와 실습 덕분에 이론적인 부분과 더불어 실제 산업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해서도 이해도가 높아졌습니다. 대학 전공과 직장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선박의장 설계 분야에서 일해보고 싶습니다. 선박안은 기계 장비, 배관, 공조, 안전장치뿐만 아니라 인테리어적 요소까지 다양한 공간 설계가 필요한데요. 아카데미 과정을 통해 배운 오션 디지털 DX 기술과 제 전공 분야를 잘 연결해서 선박의장 설계 분야에서 역량을 펼쳐보고 싶습니다. 배 한 척이 진수되기까지 거치는 수많은 과정을 배우며 어느 한 단계도 중요하지 않은 과정이 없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지금의 우리도 많은 공정을 거치며 바다로 나갈 준비 중인 배와 같습니다. 아직 형태가 완성되지 않았을 수 있지만 과정을 충실히 거치면 반드시 우리의 바다가 열릴 것이라 믿습니다. 함께 바다로 나가 보시죠.